폐교 보여요? 보여? 폐교? 야, 여러분 완전히 여러분 일단은 어, 이 학교는 거의 버려졌나 봐. 학교 버려지기가 쉬운 데가 아니거든? 어? 일단 여러분 여기부터 볼게요. 아니 무슨 학교가 안으로 들어가야 되거든? 근데 아, 바닥이 좀 위험하잖아. 근데 그렇다고 해서 땅이 파져 있는 건 아니야. 저 오래됐어, 오래됐어. 아 뭐야 바닥이. 헉? 아 내가 흙인데 유리래. 소주병도 있고. 어? 여러분 일단, 일단은 이게 정말 좀 버리기 좀 아까워서 온 거라 일단 훑어보기만 할게요. 복도 길이가 장난이 아니야. 어? 계세요? 네? 뭐야 이 새끼야.
아, 여러분 여기 오니까 어, 어깨가, 아, 어깨가 좀 무거운데? 이건 완전히 그거 아니야? 학교를 철거를 하려다가 못한 거야. 바닥은 다 까져 있고. 아니, 진짜 다 오래된 거야, 진짜. 어? 진짜 오래된. 저기요, 계세요? 나무가, 학교 안에서 나무가 자라나 봐. 어? 학교 안에 나무가 자라나 봐. 오케이. 누구야? 아, 이게, 아, 이게 교실 바닥이었을 건데, 왜 다 들고 일어난 거야, 여러분, 이거. 아, 아, 부서진다. 어? 야, 이거는 공포가 아니, 이거는 귀신 공포가 아니라 이건 그 공포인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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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칠까봐. 아니, 뭐 분위기 완전 핵질인다, 이거 완전. 야, 여기 귀신이 없는 게 말이 안 될 정도야, 이거 진짜. 어? 에 가지 말라고? 어? 어. 안 돼. 잠깐만. 나 여러분 가는 데까지 가보고, 안 되면 이 층으로 갈게요, 여러분. 봐봐, 내가 여기는 여러분 그냥, 어, 뭔가 좀 아쉬워서 온 거야. 아쉬워서. 근데 여러분 이런 데도 다녀봐야 돼. 어? 야, 흉가비제이가, 아니, 이런 데도 다녀봐야지. 어. 걔, 어, 누구야? 여러분 여기는 봐봐. 누구세요? 야, 저 건물 안에 뭐야? 아, 여러분들 여기 오니까 핑 도는데? 누구 계세요? 아, 뭐, 뭐 툭 튀어나올 것 같아. 여러분, 여기 아니, 교실에서 나무가 자라. 누가 나무 심었어? 나무가 이만큼 자라려면 몇 년이나 걸릴까? 어? 여러분, 안에는 왜? 왜? 왜 누가 나가래? 세다고? 어? 여기 내가 못 지나갈 것 같은데, 여러분. 아니, 이거를, 야, 이거 나무만 없으면 어떻게 갈 것 같은데, 나무 때문에 못 가. 일단은 저 뒷건물을 가보자, 뒷건물. 그럼 뒷건물도 어떻게 갈 수가 있으려나? 화장실에 있는 애들은 어떤가 볼까? 어? 야, 오늘 날이야? 근데 공터인데 왜 창문이 다 이런 식으로 깨져 있지? 어? 아, 듣기 연습하면 돼. 휴지 귀신? 휴지 귀신 나올 것 같다고? 왜 자꾸 이거 내려와? 앞이 무거워서 그런 거야. 왜 여러분 이제 자리 이동할게요. 여기 내가 어 깜짝아. 아, 여러분 근데 아 여기는 바깥에도 그렇고 와, 저 뭐야? 저 뒤에 다 무덤이야? 아 뭐야, 날, 나를 도대체 야, 이 제보자 나와봐. 야, 제보자 나와. 나를 완전히 아기 구렁텅이 속에 집어 넣은 거죠. 이거. 나 이게 뭔가 했어 처음엔. 그럼 저 뒤에도 무덤이야. 여기도 무덤, 여기도 무덤. 저, 저, 저기도 무덤이고. 여러분 아까 볼록 태어난 건 다 무덤이라고 보시면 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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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가 엉망해. 어, 여러분, 이거 또, 또, 여러분 또 이거 또, 이거는 또 대나무야. 여러분, 나무가 또 대나무예요. 일단 이거, 어, 뭐야, 안녕하세요. 저 그냥 산책 나왔어요. 여러분, 저 사이에 학교, 학교가 있는 거야. 들어가, 가봅시다. 이 층으로 가볼게요, 여러분. 어. 칠판이야, 여러분. 아, 칠판, 그냥, 그냥 쓴 건가? 뭐, 누가 왔다가 어쨌다 막 쓰, 쓰, 쓰고 갔어요. 이름 같은 거랑 이런 거. 여러분, 근데 이 정도면은 여러분 이거 철거하려고 그랬던 거야. 근데 무슨 이유가 있어서 철거를 못한 것 같아. 혹시 진짜로, 야, 이거 너네 집이라고. 아, 저거 뭐야? 아, 바닥에 저런 거 있으면 진짜 무서워. 저거 뭐야, 저거? 열어보라고? 아니, 진짜 사람, 사람이 누워있는 거 같잖아. 어? 아, 여러분, 나 진짜 잠깐만, 여러분, 나 지금 마음 좀 가다듬고. 왜냐면, 아, 또, 아, 설마. 어? 설마. 저 무슨 천인 것 같은데. 가림막 같은 거, 천막? 근데 거기 사람처럼 생겼네요. 멀리서 보니까. 역시 착시 효과는, 여러분, 완전 무서워. 건물이 이게 다가 아니야. 내가 못 들어가서 그런 거지. 잠깐만, 옆에 건물 또 있는 것 같은데. 네, 여러분, 안으로 일단 들어가 보자. 안으로, 안으로 들어가 봐. 여러분, 학교가 이거 이렇게 생겼는데. 뭐야? 선진, 조, 뭐, 뭐라고 써놨는데? 이거 옛날 거 아니야, 이거? 몇십 년, 이거 언제적 거야, 이거 글씨가. 아니, 이거 요즘 이렇게 써?
아까 거기다. 내가 못 들어가려다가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어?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손 좀 들고. 어? 들어와 보라고? 어? 여러분, 어떻게든지 갑니다. 어? 이래, 우리 왔어. 여러분, 대나무 숲이야, 완전. 대나무, 대나무 숲. 여자라고 못할 이유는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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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뭐야? 계세요? 여기 선생님 당직실이었나봐. 어, 내 머리 만지지 마. 어. 계세요? 대나무 숲? 예? 여기요? 계세요? 여러분, 여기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여러분? 어? 아, 누구야? 캐스퍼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캐스퍼가 뭔지 알지? 아, 여기하고 저쪽하고 여기하고 뒤편하고 뭐가 이렇게 다르지? 그 화장실에 누구 계시나요? 어? 아니, 너랑, 너랑 놀기에는 내가 나이가 많아서 안 돼. 어, 야, 내가 너랑 놀기엔 내가 나이가 많아서 좀 불가능할 것 같아. 어, 맨날 씨 나이 많다고 나 약 올리는 이런 시청자도 있는가 반면에, 어, 알았어. 잠깐만, 남자. 아, 아.
네? 야, 저기 가야 되는 거야? 저 안으로 오라는 것 같은데? 저 안으로 오라는 거. 어? 이제 아니면 산속인데? 아, 여러분, 근데 중간, 어, 중간중간에, 아, 띵해. 아, 진짜 이런 기분 진짜. 야, 그럼 누가 땅을 파놨어, 저기다가? 이게 뭐야? 어? 나가라고? 그럼 여러분, 잠시만요. 아, 어! 누가 땅을 파놨어. 아, 여, 귀에서 여, 여자 소리 들리고. 여러분, 이거는 또 귀신을 둘째치고, 봐봐, 여러분, 여기 안 무섭게 생겼나? 뭐 하나 떨어지면 바로 귀신 친구 되는 순간인데. 아! 아, 머리 아파. 이거 봐봐요, 여러분. 나 머리, 이게 찔렸어. 어? 아, 이거 찔렸다니까. 아, 이렇게 생긴데 안 무서워요? 예? 지금 머리에 빵꾸 날 뻔했는데. 아, 일단 다시, 아니, 이렇게 해서 말고, 돌아서 나가가지고, 저리 가자. 아니, 여러분, 여러분, 내가 얘네들을 위, 아, 아, 머리 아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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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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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낑겼어. 아. 나 화나게 하지 마. 나 화나는 순간 나 어떻게 변할지 몰라. 어? 건들지 마. 건들지 마. 나 밀, 아, 나 밀지 마. 이 귀신들아, 나 밀지 마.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갈 길이 없어.
갈 길이 없거든? 야, 진짜 오래돼가지고 내가 어떻게 숨을 방법, 여기 여러분, 근데 여기는 굳이 밖에 안, 안에 안 들어가도 돼. 바깥에서 해도 돼. 왜? 아, 얘네, 여기 애들은, 아, 그냥 여기가 귀신 놀이터야. 내가 아까 여기 이리 내려왔잖아. 어. 그럼 이리 가야지. 그냥 여러분 귀신 놀이터예요. 아, 왜 자꾸 얘, 이, 왜 오, 여기 오니까 자꾸 얘, 수, 저런 데 있잖아. 숲이나 이런 데서 저 안쪽에서 부르지? 어? 얘 안에 뭐 있어? 어? 아, 이 안에 뭐 있는 거야? 아, 뭐야 이거? 아니, 아니, 뭐 자꾸 여기서 소리 나고. 내가 공동묘지 안 간다고 하니까 뭐 이런 식으로 날 보내나 보지? 어? 근데 자꾸 왜 자꾸 왜 이리 오라 그러지? 근데 좀 무서워. 어? 여기 안에는 내가 분명히 여기 안에 여기 어디 캐스퍼를 봤어. 난 봤어. 나는 정확해. 배고파서 헛것이 보였지만 그게 정확하단 말이지. 여러분 항상 나올 때 그게 있다? 그 여러분 이거 진짜 이건 팩트인데, 이거는 영상을 내가 일 년 동안 분석해 본 결과 그 흉, 그러니까 흉가 이런 데 폐교나 이런 체험하고 딱 이렇게 뒤돌아서 딱 나오잖아. 근데 옛말에 있잖아. 뒤돌아보지 말라는 말. 그거 왜 그런지 아세요? 그거 왜 그런지 알아요? 여러분 딱 뒤를 딱 도... 이거는 내가 영상 편집하면서 봤는데, 보통 내가 뒤 돌아 있었을 때 화면은 확 하고 돌렸는데, 어, 여러분 여기 뭐가 나 쳐다보는 것 같아요. 막 이런, 이렇게 해서 찍힌 게 많았어. 여러분 그러니까 그 웬만한 심장 튼튼하지 않으신 분은요, 뒤돌아보지 마세요. 뒤돌아보지 마. 어? 응. 뒤돌아보지 말란 말이 맞아. 이게 뭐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이게 뭐 하는 건 made in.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소통의 시간이에요, 여러분. 제, 저를 한 번도 못 보... 뭐지? 방금 본 사람. 방금 보신 분이요. 아지랭이 보신 분. 소통의 시간.
아니에요, 여러분. 제, 저를 한 번.
제, 저를 한 번도 못 보... 뭐지? 하얀 거 여기서 뭐가 싹 지나갔는데?